할렐루야. 이 저녁에도 천국을 향해서 힘차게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가 예레미야 아흔네 번째 시간으로 블레셋을 심판하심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셋을 심판하심. 우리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애굽을 심판하시는 말씀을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애굽을 심판하시는데 애굽은 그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놓쳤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그 기회를 스스로 발로 차버리고 놓친 삶을 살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런데 심판으로 끝나지 않고 이십육 절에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세요? 그 후에 그 땅이 이전같이 사람 살 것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애굽의 회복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사야 십구 장에서는 하나님이 애굽과 앗수르와 이스라엘은 그 셋이 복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을 말씀하시고, 오늘 사십칠 장에서는 블레셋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clears throat> 이 블레셋은 이스라엘 백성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들이에요. 애굽도 그렇고 블레셋도 그렇고 <clears throat> 이 이스라엘과는 가장 밀접한 두 나라입니다. 애굽은 항상 이스라엘의 동경의 대상이었고 블레셋은 늘 이스라엘 옆에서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나라였어요. 오늘 일 절을 보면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블레셋 사람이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다 그랬어요. 이 가사는 블레셋 다섯 가지 도, 이 다섯 개의 도시 중에 가장 큰 도시가 가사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블레셋을 치는데 그 블레셋 치기 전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데 이 블레셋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볼 텐데 블레셋이 왜 존재하는가? 존재 이유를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사사기 삼 장 일 절 보겠습니다. 사사기 삼 장 일 절, 블레셋의 존재 이유입니다. 사사기 삼 장 일 절입니다. 사사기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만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할 줄 알게 하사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
블레셋의 다섯 군주들과 모든 가나안 족속과 시돈 족속과 바알 헤르몬 산에서부터 하맛 이국까지 레바논 산에 거주하는 히위 족속이라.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아멘.
이 나라들은 여호수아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 그러실 때 남겨두신 나라들이에요. 그런데 그 나라들이 옆구리에 가시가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뭘로 사용하신대요? 이스라엘을 시험하는 도구로 사용하신대요. 그래서 전쟁을 알지 못하는 그들에게 블레셋을 통해서 그리고 가나안 일곱 족속을 통해서 끊임없이 전쟁이 일어나게 함으로 말미암아 뭐하게 하세요? 그들로 하여금 그 전쟁의 괴로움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남겨두신 민족들이래요. 그래서 블레셋은 틈만 나면 이스라엘을 뭐합니까? 끊임없이 못 살게 하죠. 사울이 사는 사십 년 동안 블레셋과 전쟁이 계속됩니다. 하나님 왜 그걸 계속하신다고요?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사. 전쟁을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사. 사울이 전쟁을 잘 알잖아요. 사무엘상 하면서 보았잖아요. 사울이 가는 곳마다 이겼고 전쟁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그 전쟁을 어떻게 이긴다고 생각했어요? 힘 있는 자, 용맹한 자가 있어야 이긴다고 착각했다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전쟁을 계속해서 일으키시면서 뭐 하세요? 하나님이 아니면 너는 이길 수 없는 존재를 계속 가르치시는데도 그들은 그걸 알려고도 하지 않고 기회를 저버리는 거예요. 이 블레셋 지역은 이스라엘의 서쪽 해변길 쪽에 살았던 민족입니다. 그러니까 이 블레셋은 가나안 땅 안에, 이스라엘 땅 안에 살았던 민족이에요. 그러면서 이스라엘과 늘 적대적인 관계에서 괴롭게 하는 사람들이었고, 이 블레셋을 대표하는 사람 두 명을 뽑자면 누가 있냐면 삼손의 괴로움을 일으켰던 들릴라와 그리고 또 누가 있어요? 골리앗. 그 두 사람이 블레셋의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에요. 들릴라는 말 그대로 매력적인 여인이었어요. 그래서 삼손이 그 여인을 끊어낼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골리앗은 이스라엘 백성 어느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막강한 힘을 가진 존재였어요. 그러니까 블레셋은 이스라엘에게 어떤 존재예요? 두 가지 측면으로 다가와요. 이스라엘을 유혹하는 매력적인 측면으로 다가오고 또 하나는 뭐예요? 범접할 수 없는 두려움의 대상으로 다가오는 게 블레셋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블레셋을 통하여 뭐 하신다고요? 삼 장 일 절의 사사기에 그들을 시험하시고 전쟁을 통해서 이 전쟁이 누구에게 달려있는지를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손이 사사기 십오 장 십사 절을 보면 <clears throat> 우리 사사기 찾으신 김에 십오 장 한번 가봅니다. 사사기 십오 장 십사 절. 이 블레셋을 이기는데 어떻게 이기는지 보겠습니다. 사사기 <clears throat> 십오 장 십사 절. 십사 절과 십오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르기를 때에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한지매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삼같이 그를 결박되었고.
삼손이 레히의 밧줄을 보고 그것으로 천 명을 죽이고.
여기 보면 삼손이 블레셋 사람 몇 명을 죽였대요? 천 명을 죽였대요. 근데 뭘로 죽여요? 나귀 턱뼈 하나를 가지고. 자, 근데 그 앞에 십사 절에는 삼손이 그들에게로 마주 나가면서 소리를 지를 때 무엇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해요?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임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질문. 삼손이 나귀 턱뼈 하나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이깁니다. 어떻게 이겼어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이긴 거예요. 삼손의 힘이나 삼손의 능력이 아니라고요. 근데 우리는 삼손하면 항상 그림을 그릴 때 주일학교 아이들도 보면 항상 어떤 그림을 그려요? 헤라클레스처럼 근육이 빵빵한 남자를 그려놓잖아요. 왜요? 삼손이 그런 힘을 가지고 그 모든 일을 했을 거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삼손이 머리가 잘리고 두 눈이 뽑히고 난 후에는 어떻게 됩니까? 소나 굴리는 맷돌을 굴리고 있다고요. 삼손에게 그런 힘이 있었다면 두 눈이 뽑혀도 그런 힘이 있었어야겠죠. 근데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지 않으면 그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존재라는 걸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삼손을 통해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이기게 하시고 삼손이 죽을 때도 어떻게 합니까? 블레셋 사람들의 그 경기장에 들어가서 그 기둥을 허물어 버려서 그가 살았을 때 죽인 사람보다도 죽을 때 죽인 자가 더 많았다 할 정도로 블레셋 사람들을 많이 죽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블레셋과 전쟁을 계속하시는데 그 전쟁을 언제 끝내냐면 다윗 때 가서 그 전쟁이 끝나요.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을 보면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그랬어요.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 부었을 때 <coughs> 다윗에게 여호와의 영이 크게 감동됩니다. 그리고 다윗이 어떻게 하는가 하면 골리앗과 나가서 싸워서 이겨요. 그리고 사무엘상 십육 장에, 십팔 장에 보면, 아, 역대하 이십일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역대하 이십일 장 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과 구스에서 가까운 아라비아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사, 아, 여기가 아니네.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읽었네요. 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셨을 때 고 다윗은 가는 곳마다 가서 전쟁에서 승리했고 마침내 블레셋이 다윗에게 항복하였더라, 그런 표현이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이스라엘의 두려움의 존재요 매력적인 존재로 두셔서 그 블레셋과 이스라엘 접경 지정에서 끊임없이 전쟁이 있게 하시고 그 전쟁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이 없으면 자신은 한순간도 제대로 된 삶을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걸 블레셋을 통해서 계속해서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난 후에 여호와의 영에 감동된 다윗을 통해 그 전쟁이 완전히 승리로 돌아가요. 그 다윗은 누구의 예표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거든요. 그러니까 이 전쟁은 누구에게서 끝나요? 예수 그리스도에서 완전히 끝나게 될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유혹하며 우리를 두렵게 하는 그 모든 적들로부터 뭐를 얻어요? 주일 오전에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자유함을 누리는 거예요. 그 모든 적들로부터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보호하시는데 하나님이 블레셋을 심판하시는 이유를 오늘 본문에서는 말씀을 안 하세요. 근데 아모스서에 가면 그 본문, 하나님이 블레셋을 심판하시는 이유가 나옵니다. 우리 아모스 한 군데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아모스 일 장 육 절. <clears throat> 아모스 일 장 육 절입니다. 아모스 일 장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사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 에돔에 넘겼음이라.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이 가사의 서너 가지 죄라 그러면서 그들을 용서하지 않으신다 그랬는데 그들이 뭘 했대요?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다가 어떻게 했다고요? 에돔에 넘겼다. 쉽게 말해 인신매매를 했다 그 말이에요. 거기 모든 사로잡은 자가 누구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역대하 이십일 장을 보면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과 구스에 가까운 아라비아 사람들의 마음을 격동시키사 여호람을 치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올라와서 유다를 침략하여 왕궁의 모든 재물과 그의 아들들과 아내들을 탈취하였으므로 막내 아들 여호아하스 외에는 한 아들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여호람 때 와가지고 왕궁까지 다 털어간 거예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우리가 사무엘상에서 봤던 것처럼 그일라의 다윗이 살 때 아수, 아, 아말렉 사람들이 와서 처들과 자녀들을 다 데리고 갔던 것처럼 이 블레셋 사람들이 공격해 들어와서 다 끌고 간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에돔에다가 다 팔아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일로 말미암아 블레셋을 지금 심판하시는데 이 일이 있었을 때가 아모스 일 장에 있었던 이 일이 있을 때가 언제였냐면 비씨 팔백오십 년쯤이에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예레미야 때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는 언제냐면 오백팔십 년 됐을 때예요. <coughs> 그러니까 한 이백칠십 년 근간을 두고 이백칠십 년 전에 지었던 그 죄를 하나님이 지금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왜 이백칠십 년 전에 지었던 죄를 지금 심판하실까? 이유가 있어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그때까지 이백육십, 이백칠십 년 동안 뭐 하셨을까요? 기회를 주고 계셨던 거예요. 오래 참으시면서 기회를 주시는데 그들은 돌이키지 않고 뭐 합니까? 끊임없이 악을 계속해서 짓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악을 한 번 짓는 게 아니라 이백칠십 년 동안 계속 지어요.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죄를 지을 때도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은 쉽습니다. 그것이 반복되다 보면 이제는 그것이 죄라는 것도 모르는 지경에 이르릅니다. 그리고 나면 죄가 관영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하나님이 뭐 하세요? 그들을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블레셋의 경고를 주시면서 뭐라 그러냐면 그들을 심판하시는데 어떻게 심판하시냐면 사 절 말씀에 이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심이요. 하나님이 블레셋을 유린하신대요. 짓밟아 버리신다 그 말씀을 하시고 무섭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방법이 뭐예요? 오늘 이 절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 부르짖음에 그 뭐 울부짖으리라. 아멘. 여기 보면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친다 그랬는데 이 북쪽에 일어난 물결 누구냐면 바벨론을 말하는 거예요. 그 바벨론이 마치 여름에 홍수 터져서 물이 한순간에 확 밀려오듯이 이 남유다에 확 밀려와서 그들을 뭐 하신다는 거예요? 심판하시고 그 옆에 있는 블레셋도 완전히 심판해 버리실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순식간에 심판하시면 일어나니 뭐냐면 삼 절에 군마의 발굽소리와 달리는 병거바퀴가 진동소리 때문에 아버지의 손맥이 풀려서 아버지의 손맥이 풀려서 자기 자녀를 돌보지 못하리라. 생각해 보세요. 쓰나미가 갑자기 확 밀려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쓰나미를 보는 순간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이 순간적으로 얼어버리겠죠. 아무것도 못한다고요. 이 바벨론이 <coughs> 대군을 이끌고 확 몰아붙이면 그들이 그거에 기가 질려서 아무것도 못하고 손맥이 풀려버려서 자녀를 보호하지도 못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한순간에 뭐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그곳에 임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뭐가 와요? 두 가지가 오는데 두려움이 찾아오고 그들이 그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아무것도 못하는 공포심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건 이 블레셋이 바벨론 앞에서 그렇게 두려워하는 것뿐만 아니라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이 세상 앞에 우리의 손맥이 풀릴 때가 있어요. 그리고 나면 뭐 하게 돼요? 자녀를 돌보지 못하게 될 때가 옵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힘들고 괴로울 때, 어려운 일이 찾아올 때, 아니면 너무 바쁠 때, 아니면 어떻게 할 수 없을 만큼 괴로움과 힘든 상황이 찾아왔을 때 우리에게도 손맥이 풀릴 때가 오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녀들을 돌볼 수 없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 자녀들은 무방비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제가 오늘날 이 우리나라의 이 교육계와 그리고 아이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참 안타깝고 제일 참 가슴이 아픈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녀들을 무방비한 상태로 방임한다는 거예요. 그 자녀들의 울타리가 없어요. 그 자녀들의 울타리가 부모님이 되어야 되는데 부모님이 자녀들의 울타리를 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너무 바빠요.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녀들의 울타리가 될 시간이 없어요.
참 안타까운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녀들을 학교 보내고 학원 보내고 용돈 주고 그건 하는데 그 자녀들과의 모든 관계가 다 끊어져 버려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정신없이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시간은 다 지나가 버려요. 그리고 나면 아무런 유대감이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런 아이들이 세상에 나와서 방임된 상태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너무 안타까운 모습이죠. <coughs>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이 세상에, 그리고 쓰나미처럼 물고 들어와서 우리의 손맥을 풀어놓게 만드는 이 세상 앞에서 우리가 정신 차리고 하나님의 사람들로 우리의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우리 가정과 다음 세대를 지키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거 놓치면 다 놓치는 거예요. 참 안타까운 게 오늘날에 이 지금 이 젊은 세대가 그걸 놓쳐버려서 신앙이라는 게 없어져 버렸어요. 오늘날 우리나라는 경제적으로 잘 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대학 안 나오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든 다 가면 나옵니다. 그런 고학력자들, 그리고 많은 것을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부족함이 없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하나 없는 게 있죠. 신앙이요. 신앙이 다 사라져버렸어요. 그래서 기성세대들에게는 아직까지 그 신앙의 끈이 남아있는데 그 다음 세대들에게는 신앙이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아요. 왜요? 손맥이 풀려서 그들을 보호하거나 지키거나 돌볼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나 안타깝지요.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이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며 두로와 시돈에 남아있는 바 도와줄 자를 다 끊어버리시는 날이 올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갑돌 <laughs> 아멘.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치시는데 어느 누구도 그들을 도와주지 못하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완전한 고립 상태. 그래서 그들이 유린하시기 때문에 두로와 시돈도 그들을 도와주지 못하고 갑돌섬에 있는 사람들도 그들을 도와주지 못한대요. 이 갑돌섬은 그레데섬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 이 블레셋, 이 서해, 이스라엘 땅의 지중해와 맞닿은 그 해변길 위쪽이 두로와 시돈이고 갑돌은 이 바닷가 쪽이에요. 섬이에요. 근데 그 어느 누구도 이 블레셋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사 절에 뭐라 그러세요? 우리 우리 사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며 두로와 시돈에 남아있는 바 도와줄 자를 다 끊어버리시는 날이 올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갑돌섬에 남아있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리라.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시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심판하시면 누구도 블레셋을 도와줄 수 없다는 거예요. 블레셋을 심판하시는 이유가 뭐였어요? 아모스 일 장에서 읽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아다가 에돔에다 팔아버렸다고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이 블레셋을 사사기 삼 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스라엘의 옆구리와 가시와 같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전쟁을 알게 하는 도구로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도가 지나쳐서 뭐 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잡아다가 다른 데 인신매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도구가 도를 지나쳐버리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뭐 하세요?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건 바벨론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치는데 느부갓네살이 어떻게 합니까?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의 두 눈을 뽑고 그 돈 앞에서 두 아들을 죽여버리고 말도 안 되는 잔인한 일을 자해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무자비하게 만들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치라고 하셨지만 그렇게까지 하라고 하신 게 아니었어요. 근데 그들은 무자비하게 그런 일을 해요. 그러다가 뭐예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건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 받을 때 내가 도구라는 걸 기억하고 넘지 말아야 될 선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 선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냥 아무렇게나 넘고 살면 그러다가 뭐 한다고요? 하나님의 심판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건 누구도 예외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치는데 그 블레셋이 얼마나 괴로운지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시작. 가사는 대머리가 되었고 아스글론과 그들에게 남아있는 평지가 잠잠하게 되었나니 내가 내 몸을 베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아멘. 가사는 대머리가 됐다. 그 말은 뭐냐면 이 당시에 이 가나안 땅 족속들은 괴로움이나 슬픔이 찾아오면 뭘 하는 습성이 있었냐면 머리를 미는 습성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괴로움 가운데 머리를 밀고 또 하나 뭐 하냐면 몸을 뱄다는 거예요. 우리가 열왕기상 십칠 장을 보면 갈멜산에서 엘리야하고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이 서로 대결하잖아요. 그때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이 먼저 자기들의 신을 깨우기 위해서 열심히 신을 부릅니다. 나중에는 부르다 부르다 안 되니까 어떡합니까? 칼로 자기 몸을 베어 자해합니다. 뭐 하려고요? 신을 부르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아니 블레셋을 이렇게 무섭게 심판하시니까 그들이 괴로워하면서 자기들의 신을 찾고 있는 거예요. 머리를 밀고 몸을 베어가면서 자기들의 신을 찾으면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막 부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육 절에 뭐라 그러냐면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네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칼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쉴지어다. 그 말은 뭐예요? 쉽게 말하면 이제 많이 맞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만 좀 때려라. 이제 그만 맞아도 될 것 같다 그 말이에요. 그랬더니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명령하신즉 어떻게 감당하여 치겠느냐. 아스글론과 에그론을 치하여 그와 그 성읍을 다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를 명령하셨으니 어떻게 잠잠하며 쉬게 했느냐. 그 말은 뭐예요? 죽어도 이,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은 쉬지 않는다는 거예요. 멈추지 않고 뭐 한다는 거예요? 블레셋이 진멸될 때까지, 블레셋이 유린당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 끝까지 싸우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싸움을 어떻게 하세요? 완성하세요. 그래서 사무엘하 팔 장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해요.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이 드디어 항복합니다. 언제요? 다윗 때 가서. 언제부터 싸웠는데요? 삼손 때부터 싸우기 시작해서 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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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서 계속해서 싸워서 결국은 하나님이 뭐 하세요? 항복을 받아내신다고요. 그 블레셋이 상징하는 두 사람이 누구라 그랬어요? 들릴라와 골리앗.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력과 두려움. 그 두 가지를 하나님께서 뭐 하세요? 싸우고 싸워서 결국은 무너뜨려 내신다고요. 그리고 다윗이 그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서 매력과 두려움을 이기고 나서 다윗의 마지막이 열왕기하 일 장에 나옵니다. 열왕기하 일 장 한 군데 한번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일 장. 아, 열왕기상 일 장입니다. 열왕기상 일 장. 열왕기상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그의 시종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 주 왕이여 <clears throat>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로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고 왕의 품이 누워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게 하시리다 하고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종 들었으나 왕이 잠자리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여기 보면 이 아비삭은 심히 아름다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뽑고 뽑아서 뽑았으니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그렇게 심히 아름다웠던 여인이었기 때문에 다윗의 아들이었던 아도니야도 뭐라 그래요? 그 아비삭 나에게 아내로 달라고 할 만큼 아름다웠던 여인이에요. 근데 다윗이 그 마지막 순간에는 그 아름다웠던 그 여인과 뭐 하지 아니하였더라? 잠자리하지 아니하였더라.
그 말은 뭐예요? 다윗이 이긴 그 블레셋, 그 블레셋을 상징하는 두 가지가 뭐라고요? 들릴라와 골리앗. 그 매력과 그 두려움, 그 힘을 다윗이 뭐하였더라? 뛰어넘었더라. 무엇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삼손이 무엇으로 골리앗을 이겼더라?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여 나귀 턱뼈 하나를 가지고 천명을 이겼더라. 다윗이 블레셋을 이깁니다. 무엇이 임하여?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감동되어. 그거 그리고 이 블레셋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여전히 존재한다고요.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유혹적인 것들, 그리고 우리를 두렵게 하며 괴롭게 하는, 힘들게 하는 것들, 그것들은 여전히 존재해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를 유혹하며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들을 이길 수도 없고 우리를 두렵게 하는 골리앗을 이길 수도 없는 존재예요. 그런데 우리가 여호와의 영에 감동되면 그걸 이길 수 있다고요. 그래서 다윗이 뭐라, 아니, 골, 바울이 뭐라 그럽니까? 고린도후서, 고린도후서에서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해요. 우리는 약할 수밖에 없어요. 왜요? 티끌이니까요. 티끌에 불과한 우리들인데 여호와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뭐가 돼요? 에스겔의, 에스겔 골짜기의 그 마른 뼈들이 뭐가 돼요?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가니까 하나님의 큰 군대가 되더라가 되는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의 영이 감동되니까 큰 군대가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개인으로 보면 우리는 볼품없고 보잘것없는 티끌 같은 존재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감동되면 골리앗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우리들이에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지금도 우리를 유혹하는 매력적인 것들이 많습니다. 지금도 우리를 두렵게 하고 힘들게 하는 무서운 골리앗 같은 것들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우리는 그걸 힘이, 이길 힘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 넘어져요. 넘어지는데 하나님이 그걸 넘어지는 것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사사기 삼 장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걸 통해 우리를 시험하시고 테스트하시면서 뭐 하세요? 전쟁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무슨 전쟁이요? 이건 힘으로 되는 전쟁이 아니라는 걸 알게 하시는 거예요. 내 능력으로 되는 전쟁이 아니라는 걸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뭘 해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날마다 성령의 충만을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우리 앞에 있는 골리앗을, 우리 앞에 있는 그 들릴라를, 우리 앞에 있는 이 블레셋을 이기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처럼 의지하던 애굽이 무너지고 우리가 매력적으로 생각하던 세상이 무너지면서 우리가 이 세상의 신과 세상을 신으로 떠받들고 살던 우리들이 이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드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주변의 열방을 하나하나 무너뜨리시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은 그 일을 열심히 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성령께서는 소멸하는 불이라 그러셨어요. 그 소멸하는 불 되시는 성령께서 내 안에 골리앗을, 내 안에 들릴라를 소멸해 주시고 정결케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아름답게 단장되어 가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훈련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